안녕하세요. 냥신티비 냐옹신 giant cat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이전에 많이 보여줬었죠? 예전에 그때 저희가 501을 데리고 칫솔질하기 한번 했었는데,
입 만지는 게 익숙해지셔야 돼요. 입 주위를 만지는 것부터 처음 시작을 해요. 입을 한번 만지고요. 간식을 하나 줍니다. 얘 입장에서는 싫어하는 거를 참았잖아요.
그걸로 부족하다. 난 더 이상 어떻게 칫솔질을 해야 되는지 아무리 영상을 100번이고 1000번이고 돌려봤는데 안 된다 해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건 바로 칫솔질하기 2탄입니다. 오늘은 칫솔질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오늘 칫솔질의 만렙이다 라고 하는 고양이 포뇨와 함께 저희가 오늘 일단은 칫솔질의 약간 만렙이다 포뇨씨를 모시고 할 건데, 항상 칫솔질을 할 때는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이 필요한 게 일단은 보상으로 줄 수 있는 이 츄르 같은 간식이 필요하고요. 근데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생각을 못 하시는데 이런 약국 가면 가재 팔거든요. 이런 가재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치약, 그 다음에 요거는 많이들 모르시는 건데 일반적인 칫솔 말고 이게 어금니 전용 칫솔이거든요. 어금니 전용 칫솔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칫솔질하기 영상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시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만나도 칫솔질 너무 어려워요. 칫솔질 하다가 저 고양이랑 손절당했어요. 이런 분들 되게 많은데, 처음이신 분들은 뭐가 잘못됐냐면은 일단 고양이를 이렇게 처음에 앞에서 접근을 한다라는 게 되게 고양이들이 어느 정도 익숙하지 않으면은 되게 싫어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하고 칫솔질을 할 때는 고양이를 약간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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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보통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고양이를 보통 이 자세를 처음에 익숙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혹시 뭐 탁자가 있다던가 뭐 식탁이 있다던가 그러면 고양이 칫솔질을 할 때는 고양이를 이렇게 앞에다 앉혀놓고 그 다음에 칫솔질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칫솔질을 어떻게 하냐? 고양이 칫솔질 할 때 가장 힘든 부분이 어디냐면 바로 어금니입니다. 그리고 치석 생기는 거 보면은 대부분 어금니부터 생겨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금니를 잘 닦기만 하더라도 내가 스케일링 비용 굳힐 수 있다. 그래서 처음에 첫 단계는 일단 고양이를 이렇게 내 앞에다 이렇게 앉혀놓는 연습이 중요하죠. 그래서 앉힌 다음에 보통 잘 있으면 간식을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근데 막 이것도 싫어서 도망가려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아이가 나랑 가까이 있는 걸 싫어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아이를 내 앞에다가 이렇게 앉혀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금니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보호자님들한테 저희가 칫솔질 하라고 하면 앞니, 뭐 송곳니까지는 성공했는데 어금니는 못했어요 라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칫솔질의 좀 의미가 좀 떨어지기는 해요. 왜냐면 칫솔질을 하는 거는 일단 1차적으로 깊숙한 곳을 칫솔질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금니가 어딨냐면 어금니는 보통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는데 어금니를 처음에 이렇게 들어서 만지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렇게. 다시. 미안해. 그래서 어금니를 이렇게 만지는 연습을 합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어금니를 이렇게 당겨서 어금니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연습. 그래서 애가 잘했다 그러면 이렇게 달래면서 해줘야 돼요, 항상. 참 고양이님이란 진짜 뭔가 하나도 허투루 주지 않아요. 처음엔 어금니를 앉혀놓고 어금니를 이렇게 당기면 어금니 쪽이 보이죠? 어금니를 이렇게 잡아줘요. 이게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가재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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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역시 잠깐 좀만 앉아주세요. 가재를 가지고 뒤쪽에서 송곳니부터 이렇게 닦아주셔도 됩니다. 송곳니는 되게 레벨이 쉬워요. 송곳니 레벨이 쉬운데 안쪽까지 익숙해졌다. 하루에 한 번씩 하면서 그러면 입 이 사이를 당겨서 안쪽을 이렇게 닦아주는 연습을 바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가재에 익숙해졌으면 반대편에다가 가지를 끼고 쭉 당겨서, 그러니까 누가 여기를 조커처럼 이렇게 <laughs> 당기는 거랑 비슷한 거죠. 어떻게 보면 되게 익숙해지는 거니까. 그래서 칫솔을 해서 어금니 쪽을 땡땡이. 그 다음에 이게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를 당겨서 여기를 이렇게 치약을 묻힌 다음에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여기 이 어금니는 다른 치아랑 달라서, 아이고 미안해, 치아가 한 개가 독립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붙은 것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이가 치석이 많이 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부분을 잘 닦아주는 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충분히 고양이한테 잘 생기는 치석이라던가 아이들이 칫솔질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라는 그 걱정을 조금은 덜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여기서 끝낼 수 없죠. 왜냐면 칫솔계 만렙양과 고양이와 칫솔계 달인 <laughs> 달인 선생님이 오늘 모셨기 때문에 달인 선생님, 이 어금니 칫솔을 어떻게 닦아주시는지 한번.
네, 저희 오늘 <laughs> 병원의 칫솔계 달인 <laughs> 만렙 <laughs> 김병만. <laughs> 포뇨는 좀 어떤가요? 원래 평상시에 칫솔질 굉장히 잘하죠.
굉장히 잘합니다.
포뇨는 엄청 잘해요, 칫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치약을 애기 입에 바로 짜진 않고 손등에 짜서 칫솔을 조금씩 덜어서 양치를 해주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팁은 보통 치약을 묻히면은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일단 약간 메이크업 장인 같은데 <laughs> 약간 메이크업 이렇게 해놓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칫솔에 치약을 묻혀서 어금니 쪽을 당겨서 살살 주면은
그러면 끝나고 나면 항상 보상을 줘야겠죠, 애한테. 삐졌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지금 칫솔계 김병만 선생님은 지수영 간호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포뇨와 함께 칫솔질을 해주셨는데, 치약을 손등에 묻혀놓고 조금씩 조금씩 소량을 한다. 그 다음에 1분 내, 1분 컷, 1분 내로 칫솔질을 마무리한다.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 보상을 바로 준다. 포뇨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인가요? 되게 어드밴스 아닌가요? 칫솔질?
정석.
칫솔의 정석이다. 칫솔질 하면 나다 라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하셔서 제 생각에는 칫솔질 잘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고양이도 그렇고 보호자님도 그렇고 최대한 스트레스 없이 칫솔질 할 수 있게끔 매일 10분 정도, 10분에서 15분 정도 연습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차근 하다 보시면 아마 고양이 치아 건강을 위해서도 아니면 보호자님의 지갑 건강을 <laughs> 위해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고양이 칫솔질하기 2탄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